이거 보면이 왼쪽에 이신 자이 하나만이 돌라불언. 야이네 지네끼리 딱 일곱 마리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 마리가 저 한 마리를 왕따 시켜 신게요. 영. 참, 사람 세 개나 독 세 개나 왕따 시키는 거는 참 한치 앞을, 니네도 한치 앞을 못 보는 인생이거늘. 영, 영, 영. 차이 영, 몰맹지기 혼자 놀아, 영. 아이고, 나는 저런 몰맹진 사람이나 뭐나 이런 사람한테 마음이 가. <laughs> 영, 무리지영 몰려다니는 것들은이, 에이, 영 마음에 안 들어. 저봐. 저 고뜬 과 닮은디 아마도 이거 저것이 이거 두 개, 이게, 나는 닭은 잘 몰라가지고. 어떤 호래 나는 소리라. 어? 새소리도 좋고. 장닭. 야, 니네가 장닭인 모양이야. 니네 장닭. 자, 아마도 야이네 둘이가 부부 닮고, 자기가 아니라, 시나리오를 쓰면은, 자, 이렇게 자기가 왕따 당하는 것이 아마 본처일 수도 있어. 요것이 그 첩. 이, 경하나 이거 저기, 본처를 내친 거죠. 첩년이. 예, 거기서 나온 새끼들이라. 그냥 경 닮다. 이. 야, 무사 뚜껑 막 벗겨전. 저, 야, 이봐, 얘. 야, 막 뚜껑 벗겨지는 이유가 뭔고? 야, 너는 꿩하고 독하고 어떤 일이 벌어진 나이가 닮아. 이. 야, 이 봐봐. 완전 꿩 모양이라, 꿩. 완전 꿩 색깔의 장꿩. 야이는. 야이, 야이. 여기 뒷꼴랑지 보이는 거.
정, 자이처럼 저거 봐. 흙 막 팡이 뭐 막 조사 먹어. 야. 쟤나 흙을 골갱이로 조사주는 자네가 발로 파기가 쉽죠. 응. 기지? 나 막 고맙지. 오늘은 막 진수성찬인 게. <laughs> 아이고, 이거 봐, 이거 하나 저거 하나 돌라버렸대, 하나. 자기가 본처고, 자기가 아방이라. 저, 여기 속수무 저 낭 뒤에 신 거 저것이 각시고. 각시가 아니라 저것이 첩이죠. 야, 다 그림이 다 그려서, 그림이 다 나와서. <laughs> 아이고, 어떤 하면 좋고이. 어떤 할 거라, 야. 어? 이 오망지게 본처짜리 뺏어 보든가. 어떤 할 거라? 어? 그냥 지켜보는 거라. 그냥 해볼라. 아랑들 살아. 아랑들 살아요. 야, 아이고. 자이는 저기 독색이 낮엔 들어앉는 모양이야, 땅파. 자이, 들어앉은 나이. 아닌가? 아, 이제 검질매를 가사대 크라. 잘 쉬어서. 오늘은 독돌 때문에 심심말새가 없죠. 야이네. 아이고, 아이고, 고마워, 고마워. 어. 헛을 기다려볼까? 저 자세가 독새끼 나는 자세가 아니라 저 뒤에, 장딱 뒤에. 자, 네. 요거, 요거, 요거. 헛을 기다려볼까? 자. 자네가 이 땅 망보고.
나 때문에 산통 깨진 모양이야. 자기네 둘이가 자기를 지켜무신게 아니네. 뭔 놈의 시상인지 닭들 세계는 나도 모르겠네.